Good morning. 하코다테에서의 첫 아침입니다. 와, 지금 우리가 있는 호텔이 바닷가를 접하고 있는 호텔이거든. 근데 와, 온 세상이 그냥 다 하얗네. 다 하얘. 예? 예. 장난 아닙니다. 오늘은 어디 갈 거냐 그러면 여기 하코다테에 이쪽 하코다테에 에키니 모닝 마켓이 있습니다. 에키니 모닝 마켓. 그래서 에키니 모닝 마켓으로 가서 그 수산물 시장 구경 먼저 하고, 그 다음 이제 원숭이들이 온천을 하는 하코다테 그 Botanic Garden이 있거든.
식물원, 식물원.
아, 식물원. 그래서 하코다테 식물원에 가가지고 그 온천, 원숭이 온천하는 거 그거 한번 볼까 합니다. 하코다테 여기는 아직도 저런 트램이 다니네. 저걸 뭐라 그러지? 아이고 진짜 오래된 전차라 그러나, 좀 지상철이라 그러나 저거. <laughs> 신기하네. 저기도 있네. <laughs> 여기가 시장입니다. 에끼니 시장. 이게 하코다테 역이요. 하코다테 역 바로 옆에 이제 에키니 시장이 있는 거지. 이렇게 사람들은 뭘 많이 사가지고 가네. 됐습니다. 들어가 봅시다. 아, 화려합니다. 화려해.
아니, 근데 여기가 약간 좀 저렴한 것 같아.
아, 삿포로보다?
삿포로랑
진짜?
오타루, 삿포로 이보다 여기가 조금 더 다양하고 더 많고 종류가 그러니까 더 조금 더 가격이 더 저렴한 거야 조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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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 아무래도 여기가 조금 떨어져 있으니까 시내랑.
아니 그러니까 여기 바다 바로 앞이라서 그런가?
털개다 털개. 이봐 털개다 털개.
털게도 있고 굴 봐라. 엄청 크다.
와우. <gasps> 대게 봐 대게. Oh my God.
이야, 장난 아니다.
우와.
이러니까 조금 싸겠다.
와.
어마어마한데?
장난 아닙니다.
이거 봐. 완전 큰데?
와.
이 손하고.
<laughs>
야, 얼굴만 하네, 얼굴이.
와. 이거 얼마씩 하는 거야, 대게가?
いくらですか? 4万ぐらい. 아, 1kg에 2만원, 2만엔, 그러니까 1kg에 20만원인 거야.
1kg에 10만 원이고 한 마리 정도는 몇 킬로지?
1kg에 20만원. So, 아, 一つ何のキログラムですか? 2kg. 하나에 2kg.
하나 2kg. 그럼 40만 원이라고?
그럼 40만 원이네.
한 마리에?
겁나게 비싸네.
아, 집에 갑시다.
<laughs> 자, 나가봅시다.
<laughs>
아, 이거 성게 있네.
성게는 싸잖아, 봐봐.
4만원이야, 4만원.
거기보다 저거 원래 8만 원이었어.
아,
한 저기에 거기 그 삿포로에서는. 여기가 반액은 싸다, 반액.
여기가, 이게 반값이야?
성게는
아, 어이구, 이 사람 봐.
<laughs>
우와, 이 사람 봐. 오우.
20만 원.
<laughs> How much is it?
<laughs> 3 3 3 0 0 0 0.
30, 30, 30,000.
30. Wow. Yes.
Oh, alright.
<laughs> Okay, enjoy. <laughs>
저게 3만 원이야, 저게. 그러니까 30만 원이지.
저 크긴 하다, 저게.
아.
소라 봐봐. 진짜 이 크기가 장난 아니네.
야, 씨.
소라 썰어놨구나. 이 썰어. 와, 소라 진짜 크다, 이거.
음에.
나 손보다 손만 하다.
그러니까, 와.
굴도 커, 굴.
아, 야.
굴도 엄청 크네. 굴 하나에 8,000원.
<laughs> 너무 비싸다, 야.
이거 하나에 8,000원. 이거 58,000원.
58,000원이네. 우리 한국은 성게 알 얘만큼 해가지고 얼마씩 하노?
58,000원 몰라. <laughs> 근데 비싼 것 같아.
비싼 것 같아. 여기 게가 되게 많다, 그지? 어?
여기서 막 나나봐. 장난 아니다.
저게 30만원 한 정도 한다는 거 아니야? 3, 40만원.
싱가포르에서 저거 얼려갖고 냉동으로 다리 4개 오는데 30만 원이잖아.
아, 진짜?
그래. 냉동으로, 냉동에.
300불?
그래.
우와메. 그럼 싼 거네?
4개, 4개. 그렇지.
네네. 여기는 바로 옆에 이제 게도 팔면서 요리도 하면서 두 개 다 하네, 그냥. 우리 한국으로 치면 횟집도 하면서,
이거 성게 비빔밥이다.
아,
이게 김 깔아놓고 밥이랑. 이거 물회네. 물회 없다, 없다.
야, 저기 뭐야, 오징어.
오징어 회.
오징어, 예. <laughs> 아, 이거 맛있겠다, 이거. 이거. 어제 먹으려고 했던 거.
부대찌개 같은 거.
부대찌개 같은 거.
해물 뭐 다 짬뽕이다. 삼합.
삼합이네, 삼합.
돼지고기, 해물, 두부, 뭐.
야, 우리도 여기 적응이 됐는지 저게 27,000원이라 그러는데 속으로 싸네. <laughs> 적응이 돼버렸네 그냥. <laughs> 와우.
이렇게 보리새우 같은 거 이렇게. 이게 14만 5천 원.
14만 5천 싼 거야?
제가 어떻게 얼려가지고 14만 4천 원. 싹다.
저 안에 전부 다 이제 가게네.
100g에 8,000원.
100g에 8,000원?
이거 한 뭐. 근데 명란젓이, 일본 명란젓이 맛있던데 아까 보니까 이게 51,000원이네.
51,000원?
그래서 괜찮은데 가격은.
근데 우리나라는 저게 저기 뭐야 이게 뭐냐 이게 그 명란젓이 되게 짜잖아.
명란?
근데 왜 여기는 안 짜?
얘도 짜긴 짠데 그래 우리나라보다는 좀 덜 짜게. 요즘에 우리나라도 좀 덜 짜게 하더라고. 근데 이렇게 이거는 우리나라는 빨갛게 막 색소 넣어가지고 이렇게 만들잖아.
여기도 색소 넣었겠지.
여기는 아니야, 그대로.
아닐까? 근데 왜 빨개?
얘는 아닌데? 얘는 연어 아니야? 연어 알? 연어인가? 이거? 요거 이건데. 이거지. 이거 뭐지?
가봅시다. 여기다 하코다테 모닝 마켓 스퀘어. 여기가 거기야. 와. <laughs> 근데 우리가 포르투갈인가 스페인에서 저 털게를 지금 먹었었거든. 아, 먹을 거 없대 진짜. 먹을 게 없어. 그래가지고 그거 먹고 난 다음에 털게는 앞으로 절대 안 먹는다 그랬지. 진짜 먹을 게 없어 털게는.
관자가 되게 비싸다 여기도. 이가 32만 5천 원.
어우, 비싸네.
얘는 16만 원 썰어놓은 거. 비싸다 관자가. 귀하니까.
여기도 아마 깎을 수 있을 거야, 그지? 모든 시장에서 다 깎을 수 있으니까.
이게 16만 원이라니까?
비싸네. 그러니까 봐봐, 이 협상에 들어간다니까. 이게 16,000엔 적혀 있었는데 10,000엔까지 해준대. 그러니까 여기 내 생각에는 반까지 깎을 수 있는 거야, 반. 여보, 여기는 50% 깎을 수 있는 것 같아. 저 아줌마 저것도 그래. 17,000짜리인데 12,000 해준다 그러거든. 근데 내 생각에는 저 17,000짜리 9,000까지 내고 할 수 있어. 반, 반. 일단 반. 여기는 다 반까지 할 수 있다는 거.
아이고, 이 뭐 또 직업병 나온다. 이게 구매부를 하다 보니 가격 <laughs> 협상에 관심이 많거든. <laughs> 여기 이제 아줌마가 50%까지, 한 70%까지, 아, 어?
이거 10만 원.
어?
이게 19만 원인데 10만 원 해준대.
그러니까 <laughs> 얘기잖아. <laughs> 비싸지 그래.
근데도 비싸. 10만 원.
내 생각에는 한 최소한 50% 이상은 깎아야 돼.
50% 깎았는데?
더 깎아야 돼. 그냥 최소한, 최소한.
일본은 과일이 되게 비싸.
와, 이봐.
봐봐요. 뭐 오렌지 이거 귤도 비싸잖아.
어?
귤도 비싸잖아.
이 샤인머스켓 하나에 5만원 한다, 5만원.
싸게 해준대. 45,000원?
5만원인데 45,000원까지 해준대. 와, 하나에 5만원에? 겁나게 비싸다. 샤인머스켓 겁나게 비쌉니다.
이거는 5,000원, 5,000원.
5,000원, 5,500원이네.
귤 5개 하나에 1,000원이야.
와, 갑시다. 너무 비싸다. 갑시다. 오케이, thank you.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그러니까 내가 응?
어?
뷔페에서 귤을 많이 먹으라는 거야. <laughs> 귤 너무 귤 나왔다.
오늘 정여사가 뷔페에서 귤 많이 먹으라고 계속 집어주는 거야. <laughs> 나 먹기 싫다고 먹기 싫다고 그랬는데 비싸네. 내일 가면 많이 먹어야 되겠어. <laughs> 내일 아침에는. <laughs> 아이고.
여기 일본은 과일이 되게 비싸. 싱가포르에 들어온 일본 과일은 장난 아니게 비싸잖아. 정말 비싸잖아. 거의 100만 원을 호가하잖아. 약간.
아, 근데 샤인머스켓 하나에 5만원 하면 비싼 거 아니야?
근데 싱가포르에 들어올 때는 거의 100만 원이야, 두 개.
와, 씨.
근데도 사람들이 사. <laughs>
한 송이에 50만 원이라고?
그래.
미쳤구만. 야, 밖에 눈 진짜 많이 온다. 오, 오, 오. 아이고, 정여사. 이리 안 가볼래?
야, 모자 써. 모자 써, 자기도. 모자 젖는다, 젖.
어? 됐어, 어? に食べます.
아, ここに食べます.
食べ.
こ こに食べます.
여기서 먹는다. 아, <laughs> 여기서 먹겠습니다.
ここに食べます.
아, どうですか?おいしい?
おいしい. <laughs> 한국 메론이랑 여기 메론이랑 별반 차이 없습니다. 비쌉니다.
근데 왜 비쌉니까?
<laughs> 근데 비쌉니다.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과일 값이 비싸요.
입에서 녹아요.
근데 한국 메론이랑 비슷합니다, 진짜. 근데 왜 이렇게 비쌉니까? 어?
조금 맛있겠죠? 입에서 녹습니다, 녹아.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ございます。
ございます。
아, 이제 아무튼 여기가 하코다테 모닝 마켓입니다. 잘 보셨죠?
네.
자, 이쪽 이제 온천에서 목욕하는 원숭이 보러 하코다테 식물원에 갑시다. 하코다테 식물원. 하코다테 식물원 가려고 그러면 하코다테 역에서 버스 타고 가야 됩니다. 가봅시다. 여기입니다. 여기서 하코다테 스테이션에서 거기 가려고 그러면 96번을 타야 돼. 그 원숭이 온천욕 하는 거 그거 보러 가려고 이제 그 식물원에 가야 되는데, 식물원에 가려고 그러면 버스를 타야 되거든. 근데 버스비가 310엔이야. 두 명이면 620엔. 그래서 이제 그 동전을 구하려고 1000엔짜리가 있는데 그거를 이제 100원, 100엔짜리로 바꾸려고 막 돌아다녀도 안 바꿔준대. 근데 내가 이제 그 유튜브나 네이버를 보니까 그 일본 버스에서는 잔돈을 안 남겨준다는 그런 말이 있어가지고 잔돈을 확실히 준비하라 그러던데, 아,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 1000엔을 내고 잔돈을 뭐 요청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일단 한번 뭐 도전을 해보지 뭐. 잔돈 바꿀 수 있는 데가 없어. 그래서 일단 1000엔을 내고 300 얼마야, 그러니까 380엔을 받아야 되나? 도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96번입니다. 96번. 96번으로 이제 그 하코다테 보테닉 가든에 갑니다. 버스가 좌석이 아주 작습니다. <laughs> 한 사람 타기에 딱 좋은데, 아니 여기 일본 사람들이 몸집이 좀 작은 것 같아. 다 좀 작게 작게 만들어 놨어. 二人。
二人ですか？
あ。
じゃあ駅から乗りました。ステーション。
函館ステーションから乗車しました。
380円お返しになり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야, 버스에서 동전을 바꿀 수 있었습니다. 그 동전을 딱 정확하게 준비해가지고 버스 탈 필요 없습니다. 버스에서 돈 내면, 지폐를 내면 동전을 바꿔줍니다. 야, 사람들이 다 이거 보러 많이 오는 것 같은데, 응? 이거 보러 많이 오는 것 같아. 여기서 걸어서 200m입니다. 여기가 식물원. 어?
돈 내고 가야 돼.
여기가 식물원 되겠습니다. 저 안에 들어가서 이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다, 여기.
식물원은 안 들어가고 사람들이 원숭이 구경만 하러 왔나 보다. <laughs>
식물원은 그냥 이제 <laughs> 그냥 겸사겸사 들어가는 거고, 결국은 이거 보러 왔습니다. 나도 이거 진짜 보고 싶었습니다.
왜?
아니, 원숭이가 온천한다는 게 얼마나 신기합니까?
<laughs>
신기하지 않습니까? 아, 진짜 신기했습니다. 자, 여기가 거기입니다. 아이고, 제발. 자, 우리가 이 식물원에 온 이유 뭐겠습니까? 이거 보러 온 겁니다. 온천욕 하는 원숭이들. 그 삿포로에서도 삿포로 동물원에 가면 이걸 볼 수 있다고 그랬었는데, 그 삿포로 거기는 가는 것도 좀 곤란하고 나머지 볼 게 너무 많아가지고 동물원까지 갈 그런 시간은 없었어요. 그래서 그쪽에 안 가고 하코다테 와서 보려고 이제 이쪽으로 왔거든. 그래서 오늘 이제 하코다테 이틀째 되는 날인데 이거 보러 온 거예요. 오전에는 이제 이거 저 싸운다. 저 싸운다. 저 왜 저래? 저 왜 저래? 어? 이 자식들 욕조에서 막 저렇게 재밌게 놀다가 막 싸우고 그래.
猿は人間のように決まった場所で排泄するという本能はないので、遊び場や生活房、温泉の中など、どこでも排泄します。排泄物が多くなると、匂いが強くなるので、毎朝2名の飼育員が清掃をします。生活房の壁や床。
And they eat them skins and all. They never eat mushrooms, perhaps they don't like the smell.
이거 한번 봐. 안.
족욕하는 곳이야? 족욕하는 곳.
물이 적당합니다.
어?
한 40도.
어?
물이 적당한 40도 정도.
어, 그래?
뜨겁지도 않고. 괜찮아.
야, 앉아가지고 하면 되긴 되겠는데.
어지간합니다. 이쪽에 앉아서 합시다.
아, 근데 이 발을 말려야 되는데.
이제 여기서 말려야지. 안 뜨거워. 아, 좋다.
좋네.
커피 한잔하고 딱 좋네. 딱 좋지? 좀 있으면 안 뜨거워. 아무도 몰라. 이 저기서 그냥 우리로 다.
예.
아무도 못 봐.
네, 좋지.
딱 좋은 온도네.
아, 따뜻합니다.
40도. 40도. 한 40, 45도 정도.
너무 뜨겁습니다. 발 좀 식히겠습니다.
동상 걸려. 아이고. <laughs> 저기 원숭이들이 저기 건너편에서 사우나하고 있는데 <laughs> 건너편에 이렇게 사람들이 족욕할 수 있는 곳이 있어요. 근데 아무도 이용하지 않아가지고 지금 우리만 지금 딱 이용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근데 너무 좋은 것 같아. <laughs> 여기 들어오면 좋겠다. 혈액순환이 엄청 잘 될 것 같은데.
오, very good.
어? 좋아?
좋습니다.
나도 한번 해볼까?
해봐.
딱 좋은데.
와, 진짜 좋아.
진짜?
응. <laughs> 장난 아니지? 찹지? 차갑지? <laughs> 무지 차갑지?
따가워, 따가워, 따가워.
어? 차갑지?
아, 완전히 이거 혈액순환 짱인데?
나도.
아, 따가워, 따가워.
오, 좋습니다.
따가워. 몇 번 하면 엄청 혈액순환 잘 될 것 같은데.
좋아. 어, 좋습니다.
아, 손 시려.
눈성입니다. 자, 이거를 어디다 넣을까? 위에 넣을까? 밑에 넣을까?
위에.
위에? 자, 봐이.
우와.
이제 앞으로 떨어지게 할게.
1초도 안 걸려. 아니.
<laughs> 물이 이렇게 뜨겁단 말입니다. 지금 사람들은 저기서 온천욕을 하고 있는 원숭이들을 보고 있고, 여기는 식물원이고, 우리는 원숭이 다 보고 식물원 다 보고 이쪽으로 와가지고 족욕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봐.
자기야, 그거네.
예, 그걸로 찍은 거네.
코끼리, 코끼리. 아, 아니, 아니, 그 뭐지?
공룡, 공룡.
어.
그걸로 찍은 거네. 이게 온천욕 하는 그 원숭이들이 유명하다 보니까 이 관광 버스가 와가지고 관광객을 또 내려놓고 가네. 관광객들이 이거 보러 오는 거야. 어? 우리는 다 보고 간다. 자, 갑시다. 잘 봤습니다. 아, 나 진짜 이거 온천욕 하는 원숭이 진짜 보고 싶었거든, 진짜로. 근데 보고 나니까 아, 좋습니다. <laughs> 야, 오늘 뭐 구경 많이 했네. 아침 시장 가가지고, 하코다테 아침 시장 가가지고, 어?
아니, 근데 나는 이게 영상으로 그때 봤었잖아.
어, 아, 아,
원숭이들이 이렇게. 근데 영상으로 거기만 딱 봤을 때는 되게 약간 산중에 이렇게 되게 자연 친화적으로 이렇게 온천이 형성돼서 애들이 온천을 하고 있는 줄 알았거든.
아, 아, 아,
근데 여기 막 아파트 여보 건물 중에 <laughs> 딱 그냥 식물원 안에 딱 자리 잡고 그냥 갇혀 있어.
아.
그래가지고 좀 그게 조금 그렇네.
혼슈 거기는 아마 원숭이들이 다 이렇게 자연 상태에서 온천하겠지.
와.
우리 이리로 왔었나? 이리로 가야 되네. 여기가 거기야. 우리 다큐멘터리나 그런 거 보면 까마귀가 되게 영리하다고, 얘네들이 딱딱한 거를 가지고 와가지고 저 위에 저기서 떨어뜨려. 그거 떨어지잖아? 깨지면 저렇게 먹어. 아니면 떨어뜨려 놓으면 차가 지나가면서 그걸 밟아가지고 깨버리잖아. 그래가지고 저렇게 먹는 거야. 이게 여기가 거기야. 저거 저렇게. 까마귀들 되게 영리하다니까. 야. 위험하다, 위험하다. 야, 어이구. <laughs> 야, 이거는 뭐야?
온천이다, 온천.
이야, 멋있다.
진짜 온천 물이 나오.
이게 온천인가 본데, 온천. 이야, 멋있다.
아저씨들이 기다리고 있는데 아닌가 봐.
이거 온천인가 봐.
소리 나네.
어?
소리 나. 유황 온천이네. 물. 온천이 나와.
야, 이거 엄청 물이 나오는가 보다.
<laughs>
야, 씨. 또 이렇게 만들어 놓고.
유황 온천이, 온천 적혀졌네.
이게 온천인가 보네.
천상 온천이야.
아, これ温泉ですか?温泉. 아, 이게 온천이라, 온천. すごい. Very nice. <laughs> 야, 이 앞에 나무가 장난이 아닙니다.
분재다, 분재.
크리스마스 트리입니다. 크리스마스 트리. 이쪽 가면 되는구나.
뭔지, 뭐, 너무 멋있는데?
아주 멋있습니다.
아, 여기
어? 아주 멋있습니다. 근데 이 저기 뭐야, 눈이 되게 부드럽네.
분재 같아. 응,
멋있습니다.
아니, 여기가 숲이다, 숲이 완전히. 여기 길이 나져 있는데 여기가 나무가 눈 때문에 내려앉아가지고 지금 이렇게 된 거야. 길이 있네. 근데 못 들어가. 나무가 다 눈 때문에 쓰러졌어.
멋지네.
와, 그랬는데?
소나무에 눈이 쌓인 그 풍경이 최고, 나무 중에서도 최고 멋있는 풍경 중에 하나잖아. 어? 이게 활엽수가 아니고 침엽수다 보니까 눈 쌓인 모습이 정말 예뻐. 야, 아주 예쁩니다.
너무 멋있는데 여기? 숲속 여기 봐봐.
씨. 이거 기억에 남을 것 같다, 이거. 이 장면 기억에 남을 것 같아.
너무 많다. 너무 멋있는데?
와, 씨. <laughs> 눈까지 내려주고.
오늘 자작나무 숲을만 봤는데 여기 지금 소나무 숲이야.
와,
소나무 숲.
그러니까.
이것도 약간 분재하는 소나무 분위기. 어머, 너무 예쁘다. 저기 안에 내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지금 이 분위기가 영상으로 나올지 모르겠다.
진짜 여기 최고.
에?
우리 그냥 버스 타고 가려고 했는데 그냥 버스가 좀 기다려야 될 거, 1시간 기다려야 돼서 그냥 걸어가자 했는데 이렇게 멋진 풍경을 만날 줄에 정말 몰랐네.
그러니까.
인생의 최고인 것 같아. 이렇게 멋진 소나무 숲.
야, 진짜 멋있다. <laughs>
최고다, 최고. 이거 봐.